어, 먼저 SKKU Fellowship에 이렇게 수상을 하게 돼서 정말 어, 제 생애에 있어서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러한 영광이 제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어, 저와 같이 일하는 동료 교수분들과 또 저희 어, 후배들 또 저희 제자들이 모두 합해서 어, 많은 연구들을 같이 했기 때문에 저는 어, 이 영광을 그분들과 같이 어, 어, 누리고 싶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특별한 것은 사실은 없습니다. 아, 하지만 제가 이제, 어, 이제 그 임상의로서 환자를 보는 입장에서 환자를 치료하면서 환자가 특히 이제 암 환자들이 이제 결국에는 어, 사망을 하기 때문에 이 환자들을 치료를 할 때 이 환자들을 어떻게 하면 더 오래 살릴 수 있을까, 또 약제를 쓸 때 이 약제들이 어떻게 어, 약을 더 잘 듣게 할까, 이런 거에 항상 이제 어, 제가 의문을 가지고 어, 환자를 볼 때마다 그런데 이제 어, 늘 어, 저 나름대로 질문을 갖게 합니다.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얻기 위해서 아마도 연구를 했던 걸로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그러한 그 끊이지 않는 질문과 그 질문을 에 대한 해답을 얻기 위해서 뭐 기초 연구든 또 중개 연구든 또 나가서 임상 연구든 이런 여러 연구를 통해서 좀 더 어, 환자한테 어, 더 유익한 어, 그러한 치료 방법을 찾기 위해서 아마 연구를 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어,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음, 최근에 이제 저희가 했던 어, 연구는 임상 연구입니다. 약 한 삼백이십 명의 이제 어, 저희 폐암 환자를 대상으로 했던 임상 연구인데, 이제 그 연구를 위해서 저희가 이제 한 일 년 동안 굉장히 고심을 많이 했고, 어, 그 연구는 결국 어떤 약제가 어, 환자들한테 어떤 환자들이 이 약제 잘 들을까 하는 이제 생체 표지자를 찾는 그런 연구였습니다. 그래서 그 처음 시작에서부터 중간에 하는 동안, 그 다음에 이제 그 데이터를 분석할 때까지 굉장히 사실 고생을 많이 하고 고민도 많이 했던, 어, 연구였는데, 어, 결국 그 연구가 최근에 이제 굉장히 좋은, 어, 저널에 또 accept가 돼서, 어, 뭐 꼭 업적이 결과가 좋았다는 것보다는, 아, 그동안에 많은, 어, 고생을 한 이제, 어, 결과로 있었었고, 또 그걸 위해서 또 많은 환자들이 아, 또 이 임상 연구에 참여해 주셔서 또 어, 굉장히 제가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고, 또 그 연구를 위해서 정말 많은 우리 동료 교수들과 또 우리 후배 또 저희 제자들이 어, 서로 많이 도와가지고 이렇게 어, 한 큰 연구를 어, 마쳤다는 것에 상당히 어, 감명 깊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좋은 연구자란 어, 새로운 가치를 어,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하는 사람이 좋은 연구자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이제 학생들이나, 어, 학생들이나 우리 젊은 어, 교수님들한테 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항상 왜, 왜 그러나, 어, 그 다음에 어떻게, 왜 그런지, 또 어떻게 하면 이거를 할지, 그래서 항상 질문을 늘 던지는 이제 그런 습관을 가지고, 그 다음에 끊임없이 어, 탐구하고 연구하는 그런 어, 그 에너지를 항상 잃지 않도록 하시고, 또 연구함에 있어서 항상 성공하는 것이 아니고 늘 실패가 따르기 때문에 실패했을 때는 또 그 실패한 원인이 또 있기 때문에 그 실패한 원인이 뭔지를 또 찾-, 찾으면 또 거기에 대한 해답이 금방 나오거든요. 그래서, 어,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뭐 다른 뭐, 어, 선인들이 말씀했지만, 어, 세상 넓고 할 일은 많다. 그래서 우리가 꿈을 크게 가지고, 어, 지치지 않고 늘, 어, 열정적으로, 어, 임하면 좋은 연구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